상무기가 카톡이 왔는데 팅버그가 아직 뚫릴라면 좀 걸려요 좀 해커들이 좀 뚫기나 아그또 뚫어버리긴 하는데 음 I don't wanna laugh at Christmas 아팅그 아직도 있어요? BJ스봉이님 우리 팽갈 감사합니다. 팀버 뭐 있어요? 아 뭐야? 네 쌈장님 말씀하세요. 예 오늘부터는 여러분 투표 발언이 없습니다. 크으, 투표 발언이 없어요 여러분들. 드디어 지겨운 투표를 벗어났습니다. 형이 형님 우리 팽갈 감사합니다. 예. 추천 번호는 많이 안 해요. 해봤자 12시 지나서 받는 거. 그리고 평소에 그냥 여러분 추천과 절차 부탁드립니다. 예, 이거밖에 없고요 우리 여러분들 정말 일단 감사드리고요. 자, 많은 사랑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랭킹 2위에요! 감사합니다! 10년 만에 랭킹 2위를 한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2위입니다. 감사합니다. 아핫! 어! 아핫! 자, 오늘 새로 오신 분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아 좋습니다 예만고님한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비비점입니다 실물 제가 봤어요 네안녕가세요네 들어가세요 네네 입수는요 BJ 분들이 연락이 와야 해요 그러니까 아람 하람, 아람님이랑 같이 하기로 했는데 야, 이거 무슨 젖었어? 와, 양념보소, 양념보소, 야, 양념, 양념보소. <laughs> 좋습니다, 네, 네, 음? 맥너겟! 음! 여러분들, 메이플쇼랑 바람의 나라쇼 할것 같습니다. 바람의 나라도 초대받았어요. 나 바람도 조금 하거든요. 케 k 는 못하지만. 캡틴님 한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응? 음? 맛있어. 잠시만 입술이 조금 아입술이안나 목이 좀셨쉬어요아 목이 너무 심한 것 같아. 야 생물님 뱅가이 감사합니다. 뿌잉 뿌잉 고마워요. 네네네 조로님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음음음 음. 음. 햄버거님 우리 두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요 두개 감사합니다. 파이님흡입하시네요 그러시는데 원래 이 남자들은 이 정도 속도 먹지 않나요? 햄버거님 한개 선물 감사합니다. 팬가이 감사합니다 일 개로 팬가이 감사합니다. 우리 여러 팬분들이나 매니저분들은 매체 열어줬으니까 매체수를 말씀하시면 돼요. 팡이 햄버거님 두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팡이님은 왜 살이 안 쪄요 그러시는데 저는 살이 안 찌는 그 체질이라서 살이 살이 안찝니다 팡이님 근육이 없네요 그러시는데 저기요 하나. 아, 흐흐흐흐 <laughs> <laughs> 부들부들. 뭐 딸근이야 이만 딸근은 여기지 여기 여기만 시작해. 우와, 방위여장님께서 하하, 어. 자, 아, 우리 방이 여장군님을 백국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잘 쓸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 우리 여장군님께서 내 네, 여장 제가 다음 주 안으로 할게요. 그 가발을 사야 돼서 네 가발을 사야 돼 가지고 우리 도박님 팽가에게 환영하고요. 펭가게 환영해요. 오지원님초를 다섯 개 감사합니다. 불량거부님초를 다섯 개 우리 오전이 지또 다섯 개 감사합니다. 내캠 네, 각도가 좀 답답하죠. 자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먹방할 때는 이렇게 해야 돼요. 보선님 초콜 다섯 개 감사합니다. 콧구몽님두 개로 팽갈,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요. 여러분, 비비크림은 화장이 아니에요. 나 이거, 그리고 되게 어두운 거 바른 거야. 내, 내 팔이랑 얼굴이랑 색깔 차이 봐봐요. 내가 원래 피부가 하얀 톤이에요, 원래. 내가 원래 피부가 하얘요. 이 조명 다은 거예요, 이거. 근데 내가 원래 피부가 하얘다니까 어두운 거 바른 거야. 로이가님 팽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황희 랭킹 위인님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천빵님 다섯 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투표가 끝났기 때문에 투표 발언은 하지 않습니다. <웃음> <웃음> 근데 추천 발언합니다. 추천, 차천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1 2 9 0 0개고요 고맙습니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음. 근데 추천번호는 많이 안 해요. 한 30번에서 1시간에 한 번. 그것도 잠깐. 팡이님 담배는 어떤 맛인가요? 글쎄요, 한번안피봐서잘 모르겠네요. 그런 가 물어보지 마요, 모르니까. 목이 조금 쉬었어요, 네네. 그거다 멀마님 다섯 개 감사합니다. 있는 나의 진리님 다섯 개 감사합니다. 팡이님 쩝쩝 대지 마요, 알겠어요. 내방에 있나? 새끼야. 내 방송에서 내가 쩝쩝대던 말든 새끼야. 똥 싸던 웃을 봤던. 아, 그럼 영정입니다. 네. 라인님생가해 감사합니다. <laughs> 나 조금 귀여운 것 같아요. <laughs> 우리 어덕치사님 다섯 개 감사합니다. 맛있게 찡! 음. 우리 클라스님 초콜릿 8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눈썹 보고 싶다고요? 우리 친구아 이거. 살아있나요? 더보니께서 우리 팽글 감사합니다. 상남자입니다 네네 e i 남자는 not s u r 야 돼요. 네. 진짜 햄버거는 신의 음식이야 여러분들 저는 치킨보다 햄버거가 t s 거 같아요 여러분들 항상 치느님 치느님 그러시는데 햄버거가 최고입니다 햄느님흰걸림뱅 f 이 감사합니다 아니 m 무은 정지 안먹을리가 없는데 저 진짜 신고했어요 아 게... 승복을 고수하고 싶어도 그게 좀, 솔직히 말해서, 진짜 끝까지 물고 늘어지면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게 좀 절차가 복잡해요. 아니 맥너깃을 왜 내가 케찹에 찍어 먹었지? 하... 아니 칠리소스에 먹어야 되는데 맥너깃을 왜 케찹에 찍어 오냐 바보야 아 어쩐지 맛이 이상하더라 뭔가 뭐야 밍밍하더라 아씨 나뒀다가 밥 비벼 먹어야겠다 아, 너무하네. 아, 진짜. <목소리> <목소리> 안녕, 친구들. 난 팡이라고 해. 어, 좋았어요. 팡이님, 김태한 닮았어요. 그러시는데, 저성진님내 티켓 좀 지켜주세요. 이 사람이 진짜 할 말이 있고 안할 말이 있는 거예요. 서비스자. <laughs> 아나목 졸라 마르셨어. 어떻게 가성이 안 돼요? 아 성배. 아 원래 되는데 우리 개장 개 잘생긴 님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 가성이 안 되네 미치겠네. 아1실 동안 너무 소리 질러가지고. <laughs> 리틀님 다아 <laughs> 아, 아. 리틀님 다섯 개 감사합니다. 우리 태양 브알 망토 님. 예, 태양 불꽃 망토도 아니고 아, 어, 태양 브알 망토 님 우리 1 더하기 1은 귀요미 감사합니다. <laughs> 얼음을 한 입에 먹어볼까요? 얼음 보여드리겠습니다. 얼음 클라스한 입에 갑니다. 상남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어렵습니다. 시청할 절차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어, 장난이고 여러분들 얼음으로 가글하글 가글 가글 안해보셨어요 가글? 얼음으로 가글했습니다 가글 사람들이 진짜 지금 양치하러 가면은 여러분들이 혼낼거잖아 그제 우리 띵띵띵님 우리 초콜릿 다섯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단골 카페님께서 우리 팬가입 환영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햄버거 다 먹었구요. 여러분, 오늘 메이플 스토리가 팅버그가 없어졌다, 없어졌다는 말들이 있는데, 과연 없어졌을지, 아니면 안 없어졌을지, 과연 없어졌을지, 안 없어졌을지, 확인해보도록 할 겁니다. 네네. 우리 소량님님 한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팅버그 있어요? 바로 뚫렸습니까? 오늘 아침에는 없어졌다고, 상무기가 그러던데? 바로 틀렸어요? 와, 대박이네, 진짜. 일단, 먹방 끝났고, 일단 녹화를 좀 종료할게요. 녹화를 종료합니다!